운전할 기회 줄게.
이거 부스터 뭐야?
2번 2.
어!
아, 여기서도 차를 뒤집네.
<laughs> 이거 어떻게 해요,
렌탈.
네.
피디님?
고고싱.
이거 난이도 뭐야?
아, 나 쉬움으로 했나? 보통으로 했나? 잠깐만. 또 확인 안 했는데.
아, 진짜. <laughs> 아이씨, 머리도 왜 저래? 아이씨, 저 머리.
와사비 지대로 얹었는데?
어우, 쉣.
오, 얼굴 봐라.
아, 인조잔디 머리 위에 왜 있냐고.
어려움으로 할게요. 저흰 고수니까.
오케이.
근데 재현아 그거 알지?
뭐
우리가 아니라 팀이 한 명 죽으면 실패인 거?
대충 입어야겠다.
가운데 공룡 있는데 방금 두 번째? 뭐야?
<laughs> 신경 쓰지 마.
<laughs>
타로 버스.
G 눌러서 가면서.
쟤네 어디야? 아, 너네 어디야? 도대체 왜 글로 가?
아니 길을 왜 그쪽으로 간 거야?
우리 쇼컷 들었는데.
쇼컷.
쇼컷이 아니라 그냥 컷인데요, 님들?
<laughs> 아니야, 쇼컷이랬어.
레트님 이거 잡아야 돼요. 이거 버스 잡아야 돼.
물 잡아야 돼?
버스 운전 잡아야 돼. 버스 운전 잡아야 돼.
어떻게 잡아?
총으로 잡아 멍청아.
벌써 도착했어?
진짜 제발 잡아줘.
아,
진짜 운전 잡아줘.
아, 이거야? 이거야?
제발 운전 잡아줘.
잡았어, 잡았어.
뭐야, 끝났네?
잡았어.
아, 이게 아닌데?
훔쳐 훔쳐 훔쳐. 레트 그거 훔쳐. 레트가 운전해.
이 버스 아니야, 이
레트가 운전해.
오케이.
버스 아니야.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별대 별대. 어디 숨어 숨어 숨어. 여기 안 걸리겠는데?
없어졌어?
버스를 목표 지점으로 가져가십시오.
오케이, 가자. 어.
저 노란 점으로 가면 되잖아.
아, 저거 따라서 가면 돼 그냥.
금방 왔는데?
안녕은.
저기요!
<laughs>
아, 우리 버스 많이 아픈데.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이거 못 일어난다.
세워, 세워, 세워! 오케이.
버스 발라당.
휴.
휴.
별거 없는데?
별거 없는데?
아,
에휴, 불온주식.
기분이 블론드.
저거 버스 운전 때문에 점수가 높나 보다.
버스 운전해가지고 플래티넘이네.
에휴, 따규식 그냥 지 차에서 부스터나 쌓지 저거.
불따기쉑?
딱이
<laughs>
불따기쉑이라 했냐?
<laughs> 아니야, 미안해.
너무해.
지티아라니 물결표 너무 신나잖아.
나이스. 더 있네?
나 너 때렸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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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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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리고 도망쳐.
가까이 오는 차마다 적이네.
없어졌어, 없어졌어.
야, 우리 됐다, 우리 됐다.
어디 숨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차가 왜 이래?
<laughs> 이거 누가 봐도 수상한데 이거 들어갈 수 있나?
경찰 따돌려야 돼. 경찰. 좋아, 이 자리 좋네.
수상하다녀. 누가 봐도 그냥 무난한 경찰차인데.
Good. 숨어 숨어. 90.
아, 레트님 너무 시원해요. 에어컨 키신 거예요? <laughs> 뭐야, 너무 시원한데?
<laughs>
좀 꺼주세요. 추워요.
야, 또 켜졌는데?
죄송합니다. 에어컨이 꺼지는 거는 차 시동이 꺼질 때밖에
꺼주세요.
뭐야?
없어요.
쟤 왜 또 켜졌지?
<laughs> 진짜.
야, 웃지마. 자연스럽게 입성이야.
오케이.
경찰 그 자체야, 우리 지금.
오케이, 경찰 그 자체. 우리 떳떳하게 당당하게 들어가자.
이거 왜 켜지지?
별일 없나 보구만.
당당하게 행동해. 우린 경찰이야.
당당하게 행동해.
멈췄어?
어.
어?
다들 고생이 많습니다.
안 지워졌는데? 아직도 별이?
시계인가
경찰 크루,
뭐야.
보네.
아, 경찰차 우리 타고 온 거요?
별이 왜 또 생겼어?
아, 이거?
뭐야, 경찰 다 박는데?
이거
<laughs> 우리
아니.
다시 타야 돼?
이거 새 차 뽑으면 안 돼?
야, 템템버린 네가 운전해 이번에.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레트님 이거 우리 새 차 뽑으면 안 돼?
<laughs> 아이씨.
<laughs> 타지는 건 맞아 이거?
오케이. 우리 끝났어. 파괴하래.
어머 이미 파괴됐는데. <laughs> 여기서도 파괴하라고? 어머 어머. 타고 있는 건가?
어, 지금 불 타고 있어.
도망가자!
터졌어.
어.
그 사이사이로 다 지나가죠.
빨리 운전하세요, 템템님.
오케이.
네.
어우, 이제 좀 차다운 차네. 어디 가세요, 근데?
아, 속도 조절.
<laughs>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저희 계획실 가야죠.
약간 조절 필요했어.
끝.
오, 우리는 미션 클리어.
싸갈 수가 망할수요. 그쪽이 늦은 건데.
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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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플래티넘이야?
<laughs> 나 지분 상승 에반데.
아, 진짜.
<laughs> 아이씨.
아, 나 부탁이가 어디.
아, 왜 자꾸 뚜띠랑 나야.
로고가 이쁘다. 아, 나 코렛트랑 하기 싫어. 팀 바꿔주세요.
<laughs> 화해해 진짜.
아, 진짜.
그래, 좀 사이좋게 지내.
그 프리센스로
<laughs>
바보야.
사다리 올라가야 돼요, 레트님.
얼굴 되게 하얗다.
그니까.
갑시다.
저런.
저 레트님이 좋아하는 스나도 있음.
어디?
지금 저거 봐봐, 총 들어와 있어, 시청팀은. 아, 레트님 제 가면 에반데.
죽이는 거라. 어?
모임.
그럼 그걸로 같이 잡아.
보인다.
레트님 방금 들으셨죠? 내리기 전까지 쏘지 말라고 들으셨죠?
오케이.
레트님 왼쪽 오른쪽 뭐 잡으실래요?
나 왼쪽.
네, 오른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우리 들켰어?
좋았어.
별거 아니야.
내려가서 저거 먹어야 돼.
그럼 대놓고 쏴도 돼?
그럼 여기서.
어.
애들 좀 잡아야겠. 아이, 코렛트 뭐해!
아니, 뭐야, 그게!
아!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이 정도면은 안 죽지 않아?
아, 레트가 제일 부딱이네.
그래, 못하는 건 상관없는데, 민폐는 끼치지 맙시다.
아니, 죄송해요.
코렛트 아파트 5층
아시겠어요?
딱이었네.
높이에서 떨어져 놓고선 살지 않아 이러고 있네.
게.
오케이.
쏜다?
뒤에서 스나로 째주면 내가
김뚜띠.
둘 다 잡을 수 있어? 잠깐만, 둘 다 잡을 수 코렛트! 나이스 샷.
가져왔어. 챙겨, 챙겨.
내가 저거 빨리 챙길게.
절대 놓치지 마.
오케이, 쇼컷.
레트님 제발, 제발 와주세요, 레트님.
차
네, 타.
오케이.
끌고 가고 있나? 아, 저기 도로에 달리고 있는데?
달려, 달려, 달려.
차 타고 튀고 있나봐.
뭐야, 이 트리케라톱스는.
그럼 이제 마지막인가?
<laughs> 아, 나 개못생겼어.
다음 게임?
<laughs> 코렛트 브론즈 검.
나 아까 운전 야무지게 잘했는데.
딱 고스딱 싶다는 노래.
<laughs> 뭘 야무지게 잘해.
는 싫어도
십시오, 저희 거의 다 했습니다. 수감자 역할 할 사람.
내가 경찰 할게.
죄를 제일 많이 지은 코렛트가 하자.
아.
그거 나쁘지
<laughs>
아, 왜요?
않은데 진짜 코스프레 딱이 나야. 절대 안 들키겠는데. 근데 운전할 줄 몰라서.
전투 같은 거
심지어 피날레라서 다 어려워.
아, 그럼 빨리빨리 가세요.
아, 좀 지도 좀 보더라.
아, <laughs> 아이씨, 아니.
마.
템템님.
아니, 저 치였어요. 김뚜띠가 저 쳤어요.
운전 진짜 못한다.
진짜 어이없네. 저 봐, 운전하는 꼬라지 좀 봐, 저거 봐.
아, 야!
야, 꼈잖아! 이거 어떡해.
야, 조졌는데 우리?
진짜 꼈어? 아 잠깐만.
날려버려.
그거 내가 꺼내줄게. 아니 기다려봐. 아 이거 시간 제한 있는데 <laughs> 잠깐만.
<laughs> 화단으로 던지면 어떡해요. 새다. 새다. 새다, 새다.
오. 가자, 가자.
에이씨, 진짜.
갑시다.
됐네.
어떻게 생각하냐?
가자. 자, 레드 타. 어?
누가 죽었냐?
아 뭐야? 누가 죽었냐?
야! 엉뚱한 짓을 안 해야 되는데 그렇게 부시고 들어가면은
저거 부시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뭐해?
죄송해요. 아니, 답답해가지고, 느려가지고 부셔버렸.
어떤 교도관이 그걸 부시고 들어가요. 교도소를 지나 레시코브스키에게로 가세요.
똑바로 걸어, 코렛트.
네.
지금 굉장히 걷는 게 삐딱하다. 어허, 왜 팔자로 걷는 거야? 일자로 걸어.
이 새끼 왼쪽에 있는 애 좀 건방진데요?
아, 빨리 오세요.
왜? 뭐야, 왜 갑자기?
왜? 왜?
어!
아
레드 죽었다!
잠깐만. 아니. 아 실프 잠깐만.
어?
야, 야 김실프 야!
뭐?
야 너 잠수해서 나가줬잖아!
<laughs> 아, 씨발.
아, 잠수하면 나가지냐, 이거?
<laughs>
믿을게요. 제발요. 저 버스 기사님 네 번째 죽이러 가요.
이거 맞지?
무슨 거지?
어?
레드 죽었어요!
네, 레트님 이번에도 죽으시면 저 그냥 매트리스 누우러 갈게요. <laughs>
<laughs> 아이, 이번에 안 죽어요.
<laughs>
고고고.
여기 차가 있긴 한데? 저 뺏어 타는 건가? 그럼 우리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나 이거
벨럼에 탑승하래.
비행기 근처로 가야 된대.
착지해야 하는 거야?
이게 벨럼이야?
일단 타.
야, 타!
너도 타면 얘도 탈걸? 저기요?
야, 안 타!
왜 안 타냐? 죽겠는데?
탄다.
일단 이거 하나 잡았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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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수석에 탔다!
탔다.
도망가!
아, 저 깜짝아.
아니, 좀 진작에 타지. 우와!
오씨, 뭐야? 오우!
오!
Holy!
오!
Holy 쟤!
아니 걔가 너한테 박으려 하길래 그냥 이게 그냥 잡아버렸지 난.
쫄깃했다고, 젠장.
와, 방금 나 이 미션 또 끝나는 줄 알았어.
와, 이게 쉬운 거라고?
하루 종일 기다리기만 했다.
나도 하루 종일 가만히.
미안해, 얘들아.
전투 하나도 없었어. 개 노잼.
근데 다음 주에는 모두가 전투를 할 수 있을 습격을 할 거니까 괜찮아.
그거 정말 괜찮은 거 맞아? 그럼 더 어려운 거지?